토트넘이 강등권 팀에게 무기력한 모습으로 패배하며 내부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선수들이 투지를 보여주지 못했다며 강하게 질책했고, 이에 선수단 내부에서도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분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이날 토트넘 공격진 전체가 믿기 힘들 만큼 부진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였던 도미닉 솔랑키는 전방으로 패스가 오지 않았다며 답답함을 드러냈죠. 선수들 역시 각자의 불만을 쏟아내며 팀은 그야말로 사분오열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영국 축구계는 손흥민의 부재가 토트넘에 미친 심각한 영향을 분석하며 최근 상승세를 보이던 토트넘이 왜 이번 시즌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한 약팀에게 패배했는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브레넌 존슨 무용론이었습니다. 그의 볼 다루는 기술이 부족하다 보니 다른 선수들이 그의 슈팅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희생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손흥민이 있었으며 그 외에도 클루셉스키나 메디슨 등 그나마 playmaking이 되는 선수들이 공격에서 자유롭게 움직여야 할 때조차 존슨을 돕기 위해 위치를 조정해야 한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시도한 선수는 브레넌 존슨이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세 번의 슈팅을 기록하며 팀 내 가장 활발한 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그의 슈팅 시도는 평소보다 훨씬 적었는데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부재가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승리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반면 메디슨이나 클루셉스키는 답답한 상황에서 스스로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해 굳이 존슨을 위해 양보하지 않는다는 분석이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존슨이 경기 중 아무 때나 팔을 흔들며 공을 요구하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는 것입니다. 지난 웨스트햄전에서도 손흥민이 완벽한 득점 찬스를 잡았을 때조차 존슨이 손흥민에게 팔을 높이 들며 패스를 요구했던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며 많은 축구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존슨의 이러한 행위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인데, 지난 시즌 리버풀전 손흥민의 득점 장면을 다시 보면 박스 앞 완벽한 슈팅 찬스를 맞이한 손흥민에게 존슨이 두 팔을 들며 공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를 가볍게 무시하며 득점에 성공했지만 이를 확인한 대다수의 축구 팬들은 존슨은 기본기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냥 축구 지능 자체가 낮은 것 같다는 반응이 격한 공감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의 득점이 당연한 상황에서 자꾸 패스를 요구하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이었기 때문이죠. 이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도 마찬가지였는데 동료들의 패스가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존슨은 팔을 들며 패스를 계속 요구했습니다. 그저 박스 안에 자리 잡고 공만 요구하는 이러한 병장 축구에 팬들은 대체 왜 저런 선수가 토트넘에서 계속 선발 출전하는 것이냐며 어차피 득점을 못할 거면 차라리 돌파와 연계 능력이라도 좋은 베르너를 기용하는 게 존슨보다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주장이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받은 것은 천백오십억 원에 영입된 도미닉 솔랑키의 부진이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능력을 갖춘 육각형 스트라이커라는 평가와 함께 큰 기대를 안고 팀에 합류했지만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솔랑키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공격 전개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몸값과 기대치에 비해 실질적인 기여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육 점 이 점이라는 낮은 평점을 받았으며 슈팅 기회는 단 한 번뿐일 정도로 존재감이 미미했습니다. 그런데 경기 종료 후 솔랑키는 인터뷰에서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최전방으로 패스가 제대로 오지 않았다며 자신이 공격을 펼칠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하지만 대다수의 축구 전문가들은 솔랑키의 문제를 단순히 패스 부족으로 보기 어렵다며 그의 움직임과 위치 선정이 오히려 공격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는 비판을 제기하기도 했으나 몇몇 전문가들은 그의 말에 공감하며 중원에서의 창의적인 패스 부족이 토트넘 공격진의 침묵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제임스 메디슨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메디슨은 이번 시즌 토트넘의 공격 전개에서 핵심 역할을 맡고 있지만 솔랑키가 전방에서 고립된 것은 메디슨의 패스 선택과 경기 운영 방식과도 관련이 깊다는 평가입니다. 메디슨은 종종 공격의 흐름을 빠르게 이어가는 대신 자신의 슈팅 기회를 노리거나 안전한 백패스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분석이었죠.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공격진으로의 과감한 전진 패스를 감소시키고 솔랑키와 같은 최전방 공격수가 볼을 받을 기회를 줄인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날 메디슨의 갑자기 나오는 슈팅들은 토트넘의 공격 템포를 확실히 죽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십사 분경 메디슨이 볼을 잡자 비수마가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며 패스를 요구했지만 메디슨은 이를 무시하고 직접 슈팅을 선택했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키퍼에게 가볍게 막혔고 카메라는 비수마의 짜증 어린 표정을 포착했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메디슨이 팀워크를 중시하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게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팀을 위해 패스하기보다는 자신의 득점 기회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하며 기회 창출에 중점을 둬 경기 운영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클루셉스키 역시 답답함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최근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변경한 이후 활약으로 높은 평가를 받아왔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육십이 분 동안 기회 창출이 단 한 차례에 그치며 결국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오늘은 전방에서 기회를 만드는데 어려움이 많았다. 팀 전체적으로 흐름을 잡기 힘들었고 원하는 타이밍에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를 손흥민의 부재와 연관 지으며 그가 없는 상황에서 토트넘의 공격력 약화가 더욱 두드러졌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은 득점은 물론 팀 전체의 공격 흐름을 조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은 상대 수비를 끌어내며 다른 선수들에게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결정적인 순간에 날카로운 패스나 슈팅을 통해 공격을 완성시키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빠진 이번 경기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대신할 선수가 없었고 클루셉스키를 포함한 미드필더진이 전방으로 연결되는 패스와 기회 창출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공격이 단조롭게 진행되었고 전방 압박이 쉽게 차단되면서 토트넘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드는데 실패했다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부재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빠진 것이 아닌 팀 전체의 공격 전술의 공백을 남긴 것이라고 분석하며 그가 없는 상황에서의 대응 전략 마련이 시급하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결국 최근 기세 등등했던 토트넘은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 강등권 팀에게조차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며 팀 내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부재가 경기력 저하에 미친 영향은 생각보다 심각했으며 그를 대신해 공격을 주도할 선수가 없다는 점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죠. 경기 종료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선수들이 투지를 보여주지 못했다며 공개적으로 질책했고 일부 선수들은 경기 중 자신의 역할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며 서로에게 책임을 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클루셉스키와 솔랑키를 비롯한 몇몇 선수들은 최전방에서 패스와 기회 창출이 부족했다고 불만을 나타냈지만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들의 발언에 일부 공감하며 토트넘의 팀워크 부족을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축구팬들은 토트넘이 구조적으로 문제를 안고 있는 팀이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존슨처럼 벤치에 앉아 있어야 할 선수가 주전으로 뛰며 계속 기회를 얻는 반면 손흥민 같은 진짜 실력 있는 선수는 그들의 실수를 보완하고 희생해야 하는 기형적인 구조라는 지적입니다. 리그 최고의 득점력을 가진 손흥민이 미끼 역할이나 맡아야 하고 결정력이 부족한 존슨 같은 선수가 팀 내 가장 많은 슈팅을 시도하는 상황은 팬들에게 아이러니로 다가왔습니다. 결국 에이스 선수를 밀어주는 것이 아닌 그가 떠날 때를 대비해 새로운 선수를 키우고 있다는 점이 토트넘이 셀링 클럽이라는 비판을 받게 되는 주된 원인이라는 것이죠. 해당 주장은 에스엔에스상에서 격한 공감을 얻고 있으며 만약 손흥민이 팀을 떠날 경우 토트넘은 다른 의미로 볼만한 팀이 될 것이라는 반응이 축구팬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